오늘 본문에는 저자인 요한이 십자가 아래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십자가 위에서 매달려 계시는 예수님을 대비하여 조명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아래 모여있는 사람들을 크게 둘로 나누면 로마 군인들과 예수님을 사랑하던 여인들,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십사 절 뒷부분에 보시게 되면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해서 그 앞에서 군인들이 했던 일들, 그리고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였는데 그 뒤에 나오는 여인들은 어떠했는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어서 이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군인들과 여인들의 삶을 대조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군인들이라고 하면 로마 군인들이죠. 예수님하고는 직접적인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위에서 시키는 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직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일이라곤 그곳에서 혹시라도 자기들의 수고에 대한 대가를 조금이라도 얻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당시 그렇게 사형을 집행하는 자리에서 혹이라도 무엇인가 그 죄수로부터 얻을 것이 있는 것들에 대하여 취할 수 있는 암묵적인 관례로 인하여서 예수님에게서 있는 것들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죠. 겉옷을 취합니다. 그리고 속옷도 취합니다. 이렇게 옷이라도 챙겨보자 하는 것입니다. 이 요한은 이 정도로 군인들의 한 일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지만 실제 공관복음서에 보게 되어지면 더 자세하게 나오죠. 이 군인들이 단순히 물건을 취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독하는 그런 행위들이 나옵니다. 대단히 모욕적이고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는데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이하인데요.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해서 온갖 조롱과 모욕을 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로마 군인들을 보게 되어질 때 우리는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생각나죠. 등하불명이라는 건데, 십자가 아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원천, 바로 그 아래에서 생명과는 무관하게 그저 자기들에게 부수입이라고 여겨지는 겉옷이나 속옷을 만지작거리는 것으로 끝나버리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땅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온라인 매체까지 있어서 어디에서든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성경도 얼마나 많이 인쇄가 되어져 있습니까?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관심한 사람들 또는 기독교에 대해서 냉대적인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치 로마의 군인들처럼 생명의 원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그 아래에 모여 있으면서도 그분을 외면하고 그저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만 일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 오늘날에 그리스도를 외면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대변해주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반면에 여인들이 등장을 하죠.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이 여인들을 보시게 되면 이들은 이제 예수님과 깊은 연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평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일에 상당한 후원을 했던 사람들이고, 또 평소에 사랑의 교제를 깊이 나누던 그런 이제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은 당시 사회적인 관습에 의하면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죠. 무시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과 사랑을 나누든 말든 별로 관심 갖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 죽음이 억울한 죽음이라는 것을 알고 가슴 깊이에서 공감하면서 그 죽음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불같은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 외에 나머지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십자가를 외면하고 도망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여인들이 그 십자가의 자리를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뜨거웠느냐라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죠. 어쩌면 죽음의 위협이 있는 자리이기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라리 저 자리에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심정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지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알지 못하죠. 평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이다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에 대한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그들이 십자가에 모일 때 이제 삼 일만 지나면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다, 그 기대와 희망을 품고 모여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들이 평소에 예수님과 가졌던 깊은 관계에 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랑, 나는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절절한 마음, 이런 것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참 귀히 여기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몸을 보여주신 대상이 이 여인들 아니겠습니까? 비록 신앙적으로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지는 못하였지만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깊이는 진실한 것이었다는 것을 예수님도 아시고 부활의 모습을 그들에게 제일 먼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군인들과 여인들을 대조하여 묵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밤에 생각을 해봐야 돼요. 과연 나는 왜 십자가 아래에 있는가? 내가 원하는 것, 필요한 것, 주님께로부터 혹시 얻을 것이 있을까 싶어서 십자가 주변을 맴돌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교회를 오고 가고 하면서 생겨난 관습으로 인하여서 인간적인 정들이 붙어 있어서 그저 그 주변을 맴돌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더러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 되심을 고백하면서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앞에 굴복당하여서 십자가 아래 모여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서 혹이라도 내 입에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그 정도의 십자가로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것 아닌지를 깊이 돌아보시고 다시 한번 십자가 그 사랑 앞에 우리의 자신을 드리면서 새로운 다짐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이와 같은 광경이 벌어지는 동안에 십자가 위에서 매달려 계시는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 하는 부분을 요한의 시선을 따라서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그 복음서 전체를 다 이렇게 종합해서 보게 되어지면 십자가 위에 매달려 계시는 동안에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가상칠언이라 합니다. 또는 마지막 순간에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유언과도 같다 해서 가상유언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언처럼 남기신 마지막 일곱 마디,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에는 세 마디 말씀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 말씀들을 하나씩 보게 되어지면 제일 먼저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는 이 말씀, 가상칠언 가운데 세 번째 하신 말씀으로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 대업을 수행하시는 과정 속에 있지만 여전히 이 땅에 남겨진 당신의 육체의 가족들에 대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가지고 그것을 끝까지 감당하려고 하는 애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겨지는 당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는 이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는 단순히 예수님께서 그렇게 육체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만으로 이 이야기를 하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상의 무엇이 있는 거예요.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면 이 땅에 성령이 오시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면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어 그 예수 공동체의 성격이 어떠할 것임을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실 당신의 어머니를 맡기려고 한다면 굳이 제자에게 맡기지 않아도 되죠. 예수님에게는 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동생들이 어련히 알아서 어머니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거기에 있는 유일한 한 제자인 요한에게 이렇게 부탁하는 것은, 그래서 요한이 그 어머니를 돌보는 것은 나중에 형성되어질 예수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의 피로 모여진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이다. 영적인 가족이다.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어진 가족 공동체, 운명 공동체의 탄생을 알리는 그와 같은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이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은 이제 가상칠언 가운데서 다섯 번째 하신 말씀으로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목마르신 것은 인간 예수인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을 예수님도 그대로 겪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모든 인간이 겪는 그 고통을 그대로 당하지만 죄는 없으신, 다시 말하면 온 인류의 죄를 속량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죄가 없으신 신적인 존재이면서 동시에 육체의 피를 흘려 속량할 수 있는 육체의 몸을 가진 인간, 완전한 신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뿐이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목마르다라고 하실 때는 단지 인간 예수로서의 그 고통을 겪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만을 표현하고 계시는 것일까? 그 이상이 있는 거죠. 뭘까요? 진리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에 대한 갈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찾으시기 위하여 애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참빛으로 오셨어요. 그 백성들이 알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여기 생명이 있다, 여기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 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십자가 밑에서는 엉뚱한 일들을 하고 있는 그러한 군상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그 십자가를 외면하고 다 피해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를 향한 갈증이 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더 돌아오게 하시는 일에 대한 강력한 영적인 갈증을 표현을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삼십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영혼이 떠나가셨다. 아버지께 당신의 영혼을 맡겼다, 이 말인데요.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그 장면, 이 가상칠언 가운데 여섯 번째 하신 말씀으로 우리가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가 아버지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는 이건데, 이 다 이루었다 하는 이, 이 말씀, 이제 마지막 숨을 넘기시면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전하게 이루어내었다. 마침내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였다. 이 이야기겠죠. 이것을요, 예수님의 대적인 사탄의 편에서 이해를 하자고 하면 사탄은 완전한 실패입니다. 그가 세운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거죠. 사탄은 어떤 전략을 세웠습니까? 갖가지 위협들을 하였으나 그 위협들이 잘 통하지 않으니까 마지막으로 사탄의 대적의 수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생명을 취함으로써 더 이상 예수 공동체가 발현하지 못할 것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거죠. 그래, 내가 저 두목을 죽여야 되겠다, 없애야 되겠다. 그러면 그 밑은 볼 것도 없겠지. 세상적으로 보게 될 땐 상당히 좋은 전략입니다. 예, 위를 없애버리면 아래는 오합지졸이 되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없애는 것으로, 예수님을 죽이는 것으로 사탄은 자기의 인간들에 대한 통치권을 계속 유지하고자 그러한 전략을 세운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께서 사탄의 전략을 따라서 그대로 죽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탄이 얼마나 쾌재를 불렀겠어요. 결국 내가 세운 전략을 따라서 죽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 흩어지고 도망가고 이제 와해가 되겠구나. 나의 통치가 계속 지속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실 때 그것은 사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사탄에게 망치로 머리를 두드리는 소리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사탄의 생각을 따라서 죽으셨는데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다 이룬 것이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말은 곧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그 죄값을 치르신 거잖아요. 죄값을 치르시는 바로 그 순간 더 이상 인간에게 대한 사탄의 통치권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게 사라져버린 거예요. 죄인으로 있을 때에 사탄의 노예로 계속 끌려다니게 되어 있는 것인데 그 죄값을 예수님 대신 치르는 순간 더 이상 인간들을 향하여 사탄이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의 통치권을 주장할 수가 없게 되어버린 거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 바로 이와 같은 의미예요. 사탄에 대하여서 승리를 외치는 거죠. 승리를 선언하는 외침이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요, 마지막 이 순간 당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는 그 순간에조차도 예수님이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계시는지 이 다 이루었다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 이 다 이루었다라는 헬라어를 보게 되면 테텔로스테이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텔레오라고 하는 원형 동사에서 나온 수동태예요. 이 텔레오가 뭐냐 하면 말 그대로 완수하다, 완성하다, 채우다 이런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죄의 이제 재판석에서 판결이 뭐 십 년 징역 이렇게 만약에 판결이 났다라고 하면 이제 교도소에 가서 십 년 동안 복역을 해야 되잖아요. 마지막 날 복역을 다 마치고 마지막 날 그 교도소 문을 열고 나오면서 다 끝났다 하는 이 말과 같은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인간이 죄를 지은 그 죄의 값을 완전히 다 치루어 내셨다라고 하는 그 뜻인데, 그 텔레오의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예수님 당신이 그 일을 완성시키셨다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어내셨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영어로 보게 되면, 영어 성경에 보면 It is finished 이렇게 돼 있어요. 과거 분사형으로 나와 있어요. 끝나졌다, 다 이루어졌다 이 말이에요. 다 이루어졌다. 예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가 쓰임을 완벽하게 받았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조금이라도 마지막 그 순간에조차도 예수님께서 빼앗고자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직 모든 영광을 아버지께만 돌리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그 단어 선택을 통해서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동일한 단어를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이 사용한 단어가 디모데 후서에 나옵니다. 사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할 때 이 마치다, 이게 테텔레스타예요. 이 텔레오라고 하는 이, 이 내가 다 마쳤다라고 하는 이거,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내가 다 마쳤어 라고 할 때조차도 당신이 마친 게 아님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셨다, 내가 그것을 지금 목도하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과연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마지막 순간 그것을 다 성취하는 그 순간에조차도 아버지께 영광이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어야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요한의 시선을 통해서 십자가 아래에 있는 자들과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대조하여 보았는데, 그 십자가 아래서는 여전히 십자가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든 예수님과 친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이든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 그 십자가 바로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바쳐서 그게 아니라 나는 너희들의 영혼을 위하여, 너희들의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는다. 이 이야기를 내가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모든 맡겨진 사명을 다 이루어내시고 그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밤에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라는 것 잊지 아니하고 깊이 묵상하면서 감사와 감격으로 나의 남은 삶 그 십자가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귀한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전에 먼저